이범호 감독님의 얼굴에는 요즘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왜 그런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서건창 선수 덕분이랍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활약할 줄은 몰랐습니다. 엘지에서 왜 이런 선수를 방출했는지 모르겠네요. 기아로 이적하게 되었을 때 정말 고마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 연봉은 오천만 원이지만 서건창 선수가 지금처럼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에프에이 계약도 당연히 기아에서 다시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성범 선수와 김선빈 선수도 좀 긴장해야 할 것 같아요. 나성범, 황대인, 박찬호 등 주축 선수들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서건창 선수의 엄청난 퍼포먼스가 그 빈자리를 전혀 느끼지 못하게 해주고 있거든요. 사실 당시까지만 해도 기아의 방향과 서건창 선수의 기량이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테랑 선수를 영입해 보험을 마련한 것은 분명 긍정적인 일이었죠. 그리고 지금 서건창 선수는 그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모두 지워버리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최근 그의 이적에 대해 조금은 엇갈리는 의견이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기회를 뺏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아에는 이미 김선빈과 같은 실력 있는 주전 선수가 있고 또 윤도영과 같은 떠오르는 신예들도 많기 때문이죠. 서건창 선수는 이천십사 년 kbo 리그에서 전무후무한 대기록 이백 안타 시즌을 달성하며 리그 엠브이피 자리까지 오른 바 있습니다. 그 시절 그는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였죠. 하지만 모든 선수의 커리어에는 고점과 저점이 있는 법. 서건창 선수도 마찬가지로 내리막을 겪었고 최근 이 년 동안은 군 복무로 인해 경기에 제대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칠 경기에서 타율이 이 할대로 폭락했고 지난해에는 사십사 경기에서 타율이 일 할대에 그쳤습니다. 원래 장타력이 두드러지지 않는 선수였던 만큼 타율의 급락은 그의 브랜드 가치에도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건창 선수의 경험과 노련함은 여전히 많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이 젊은 선수들에게 도전적인 자극제가 될 수도 있고 경험 많은 베테랑으로서 팀에 큰 기여를 할 수도 있겠죠. 기아는 서건창 선수의 모습을 꾸준히 지켜보면서 그가 전성기의 모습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기량을 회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결국 양측은 일월 중순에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더 많은 기회가 필요했고 기아는 김선빈 선수를 뒷받침할 경험 많은 내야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두 필요를 잘 맞춘 계약이었죠. 서건창 선수 역시 이 조건에 응하면서 양측은 상호 윈윈하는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계약은 일억 이천만 원과 인센티브 조건으로 구성되었는데요. 인센티브 조건은 제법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모두 충족한다는 것은 서건창 선수가 팀에 큰 공헌을 하고 있다는 의미이겠죠. 이는 기아로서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기대를 넘어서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인센티브 조건을 차근차근 채워나가며 이천이십사 년 연봉 역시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초 치열한 내야 경쟁을 뚫고 실력으로 개막 엔트리 한자리를 꿰찬 서건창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화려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시즌 시작 전 큰 기대를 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서건창 선수의 방망이는 여전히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죠. 시즌 십오 경기에 출전한 시점에서 아직 모든 것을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현재 타율은 삼 할대를 기록 중이며 출루율은 놀랍게도 오 할에 이르고 있습니다. 더불어 장타율도 오 할대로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 오피에스는 일 점 영을 훨씬 넘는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적은 단순히 좋은 성적을 넘어 서건창 선수가 기아의 시즌 초반 위기와 악재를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활약은 팀의 분위기를 밝게 하고 팬들에게도 큰 희망을 주고 있죠. 시즌 초반 기아 타이거즈는 나성범 선수와 황대인 선수가 연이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하는 악재를 맞이했습니다. 또한 주전 유격수이자 리드오프로 활약하던 박찬호 선수도 허리 통증 관리차 일 군에서 말소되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서건창 선수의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팀 내 공백을 최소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현재의 공격 수치가 그의 활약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팀 타선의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때로는 유격수로 수비에도 투입되어 팀 야수 운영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만약 서건창 선수가 없었다면 기아는 백업 일루수를 추가로 올려야 하는 상황이었을 텐데 서건창 선수가 급한 불을 끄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경기마다 좋은 활약을 펼치며 경기의 영웅으로 떠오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서건창 선수는 아직 에프에이 자격을 행사하지 않고 있으며 만 삼십오 세 이상의 선수로서 올해 자신의 방망이 실력을 보여준다면 다시 한번 수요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기아의 팀 역사에서 방출된 선수나 어려운 상황에 처한 선수를 영입해 좋은 성과를 낸 여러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현재 서건창 선수의 실력을 보고 매우 만족해하며 내년 에프에이에 대한 걱정이 벌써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경기에서 친정팀 엘지를 상대로 역전 안타를 친 서건창 선수에게 감독은 진작 엘지에 있을 때부터 잘하지 옅은 청개구리 같다니까 라며 제자를 아끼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기아에서 이렇게까지 잘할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 못했다. 내 팀이라서가 아니라 엘지팀이 창이 성장을 방해하지 않았나 싶다. 앞으로 더 잘했으면 좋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서건창 선수 역시 자신의 활약에 대해 사실 심리적으로 편안해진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그동안 에프에이 계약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잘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생겨서 몸에 힘이 들어갔었다.
엘지 시절에는 기회마저도 거의 없었다 보니 주어진 자리에서 기회가 오면 쳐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근데 기아 고향팀에서는 우선 마음이 편하고 내가 주전이 아니라 이 팀을 위해 뛴다는 마음가짐으로 기회가 주어졌을 때만 힘을 주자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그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서 행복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또한 기아라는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진짜 목숨 걸어보겠다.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 올 시즌은 기아 팬분들이 다시 한번 우승을 노려봐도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도 생각한다. 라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기아 팬들은 행복해하고 있으며 어쩌면 벌써부터 내년 에프에이 계약을 걱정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그의 행보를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